디즈니 숙소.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딴딴딴딴 딴딴. 침대가 따로 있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하루는 좀 떨어져 있어서.
여기 옷장, 다리미랑 여기는 다 다리미랑 이게 많더라고요. 왜지? 출장자들이 많아서. 여기 전신 거울이고 터, 전자레인지, 냉장고, 뭐 등등.
다른 해줘야지. 포트 있어? 커피 포트?
커피포트 있나? 욕조도 있어요. 욕조도.
근데 아침 줘도 상관없겠다. 베가스 가서 먹어야지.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숙소.
작은데 방은
디즈니 바로 앞이에요, 여기. Bye. 디즈니 가는 중. 저기 멀리 좀 보이긴 하는데
날씨 개흐려요.
진짜 한국이랑 달라요. 한국에 이런 거 없잖아요. 풀. 이런 풀.
뭐야, 지금 구독자님들한테 존댓말 쓰는 거야?
에? 반말 써? 영어로 인사 좀 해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영어로 하라니까. 외국인들이 볼 수가 있다. 저번에 일본인이 구독했던데.
진짜?
응.
일본인이 뭔데? 일본인 구독자분 해야지.
아, 오케이.
저기로 가야 되나 봐.
확실해? 여기는 신분증 검사만, 아, 신분증이 아니라 짐 검사만 하고 공짜로 들어왔어. 쭉쭉. 이거 뭐야?
아시아인 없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아시아인이 한 명도 없어요.
Day, please keep your ticket to re-enter. You'll be leaving the guest parking area and returning later today.
디즈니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설마 밖으로 다시 나가진 않겠죠?
Just show today's parking ticket to re-enter the parking area.
아니지?
You can enjoy magic all year round by upgrading your ticket to an annual pass via the official Disneyland app before the end of the day.
나간대? 나가나? 나가나? 밖으로 나가는 거를.
As you travel through our resort, we'd like to remind you that our guest parking areas have a speed limit of fourteen miles per hour.
아이스크림 사 먹고 다시 나와.
We ask that you please observe this speed limit and yield the right of way to Disneyland vehicles, whether you're walking or driving.
노답. 밖으로 다시 나가네요.
어, 어떡해.
되는 일이 없네. 저기요. 어떻게 된 일이죠?
아니, 아이스크림 먹고 그냥 정신없이. 정신없이.
뭐 트램이 오길래 우리는 탔지. 근데 어디 갑자기 나가는 거야. <laughs> 방향이 어, 저 방향이 아닌데. 그래서 파킹장에 내렸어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는 거 타고 가야 돼.
네, 다시 가요. 다시 갑니다. 그래서 다시 짐 검사하고 다시 모든 걸 다 다시 했어.
진짜 너무 개, 벽이 개그. 시트콤 찍는 중.
갑니다. 여기는 관람차가 이렇게 움직여.
Well, you're gonna hear one anyway. How come Woody never eats dessert? Because he's been stuffed for years. <laughs> What is wrong with you people? Step right up and take a rollicking ride through our gallery of games. They'll astound you. They'll surround you. Some will even confound you. Our games will test your skill like nothing else ever will.
이걸 언제 해?
Hurry, hurry, hurry. Right this way to Toy Story Midway Mania. It's a ride that's a game. It's a game that's a ride. Step right up.
저희는 무서워서 스윙 안 하는 걸로 타러 갑니다. 개 흔들림. 흔들리는데?
그러니까.
자, 이거 탔습니다.
탔어요.
근데 이, 이 뒤에 보세요. 이렇게 흔들려요. 우와.
그러니까 무섭다니까. 좀 쫄보라서 논스윙에 탔습니다.
이게 악명 높은 놀이기구 왜 멈췄어, 공중에서? 저건 토이스토리 롤러코스터 같은 거
아, 여기 이제 왜
예약해놨습니다. 오! 이렇게 흔들거려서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소리를. 그래서 저희는 바꿨습니다.
근데 롤러코스터는 한순간인데 이렇게 난 가만히 있어.
근데 왜 계속 멈추지? 흔들리는 그네 때문인가?
밑에 사람이 타야지.
아.
와, 이거 보인다.
어?
아, 저거 봐봐.
아, 운다! 소리 들리세요?
진짜 무섭다니까? 어, 빠르다, 빠르다.
롤러코스터네.
다행이다. 저 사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관람차예요, 이거 움직이는 거. Are you okay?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얘들아. 엄마가 타자 그랬니? 진짜.
아, 귀여워라.
이 롤러코스터 오늘 운행 안 하네.
아, 그래? 이게 관람차라고 믿기십니까, 이거? 내, 우리 거 들이박을 것 같아. 우리 거 들이박으려 그래. 아. 야, 잘했다. 논, 논 스윙으로. 탔으면 나도 울었다. 이거는 인사이드아웃. 이거 다들 아시죠?
여기를 하고, 컬러 두 개를, 컬러 두 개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넣어주세요. 이거 뭐 할까, 이 중에? 이거?
모양.
이거 하자.
응.
음, 진짜? 공주는 켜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대박. 홀론가? 그래도 이게 더, 이게 나. 예쁘다.
와, 끝이야.
어.
이거 깜짝. 숙소.
속삭임 같아.
이건, 이거 뭐죠? 엘에이에서
음, 한인타운에 유명한 매운 치킨 샌드위치 미친 닭 거예요.
<laughs> 미친 닭. 영어로 뭐예요? 미친 닭이.
미친 닭이라고 돼 있음, 가게 이름.
아, 진짜?
한국말.
엠아이.
응. 닭. 디 에이 케이.
맥너겟 맥도날드에서 사오고, 이거 미국 빅맥. 맥주는 몰라. 자, 여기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가는 길인데 여기가 포토존. 아이, 벌써 끊겼어요? 여기는 어, 나, 이거는 뭐 아시죠? 이거 뭐지? 여보세요. 여기 이거, 이거 귀여워서 찍었어요. 이거는 각 기념품 가게에 기념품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 길 가다가 갑자기 백설공주 거울이 있길래 거울아 거울아 누가 예쁘니 이런 건 줄 알고 동생이랑 같이 찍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마녀가. 그리고 이건 디즈니, 어 이거는 갑자기 이거는 제가 진짜 최애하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그게 토이스토리 그건데 우디인데 갑자기 슬픔이가 나갔어요. 그래서 그 슬픔을 이거는 디즈니 우산이 너무 귀여워서 찍었고요. 너 왜 이렇게 이, 어, 이거는 안나랑 앨사 여기 썰이 많아요. 끝. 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걸 깜빡했네요. 바이바이.